그래서 우리한테 그런 사명을 주어져서 우리는 노력을 했습니다. 노력을 했고 국민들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압니다, 내가. 아, 국민들은 열심히 일을 했어요. 공구리도 비볐고 아주 기초도 했고 열심히 일을 해 기술도 연마를 했고 많은 우리 국민들은 노력을 해가지고 이루어놨습니다. 그게 팔십팔 년까지 우리는 같이 인류와 같이 노력을 해서 우리 국민들은 우뚝 섰던 겁니다. 섰는데 어떤 한 곳이 비었습니다. 어디가 비었느냐? 국민들은 노력을 했습니다. 기초작업을 하느라고 수고를 많이 했지. 정신적인 지도자들, 사상가들,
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.
이런 사람들이 엉뚱한 짓을 하고 앉아 있었던 겁니다. 일 차적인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하고 이루어 놓은 것을 이 차적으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좌표를 놔줄 수 있는 정신적인 지도자들과 사상가들이 전부 다 부처에 빠졌고 하나님에 빠졌고 전부 자기의 조직의 사상에 빠져가지고 논리와 사상이 이 나라의 오만 사상을 다 끌어다 해놨더니 전부 다 그쪽에 좀 빠져가지고 이 논리가 맞니? 내 편을 만들고 지 편을 만들고 이러면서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자기의 논리를 맞다라고 전부 다 들고 나와가지고 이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렸다. 열심히 백성들은 일을 해놨는데 그걸 갖다가 인자는 잘 나가니까 이게 우리가 좀 챙겨야 되겠다 싶어갖고 전부 다 자기 논리를 오라 그러고 그래갖고 교회 짓는다고 돈 내라 그러고 어? 저, 저 절 짓는다고 돈 내라 그러고 어? 부신 팔아가지고 돈 내라 그러고 전부 다 걷어가지고 조직들이 아주 암존재들이 전부 다 번성을 하기 시작을 했다. 우리 국민을 전부 다 그 사상에 전부 다 빠뜨려갖고 놀자고 든다. 이건 사상이 아니고 논리입니다. 인류에서 이 사상이었으면 이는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고 논리 갖고 맞다 하기 때문에 또 논리를 낳게 되었었고 모든 것이 논리로 가지고 저마다 사상이라고 이게 가져 놀다 보니까 인류는 통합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전부 다 여기에 뿌리에 전부 다 들어와서 이걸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 일이 벌어졌는데, 수행을 한다, 정신적으로 닦는다, 어, 또 이렇게 그 사상가들이다, 어, 무슨 예술가들이다, 이런 사람들은 백성들이 그렇게 노력을 하고 기초 돌멩이를 하나씩 놓을 때 그 자들은 뭘 했냐? 책들 다 보고 가만 앉아갖고 하늘 쳐다보고 눈 감고 앉아갖고 경을 쳐다보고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저거는 일 안 했습니다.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일을 안 해서 돌멩이 공부는 일을 안 했다. 그런 일은 백성들이 다 했고, 근데 이 양반들은 그런 일을 안 하고 있을 때 전부 다 먹고 살았어. 이 사람들이 뭐를 하고 있었어야 되느냐? 자기 일을 했어야 돼. 백성들이 열심히 일할 때 자기 또 자기 일을 열심히, 대자연이 무엇인가, 우리가 이 민족이 왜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는 이 원리를 깨우치는데 혼신을 다해갖고 저거 입에 밥이 쳐넘어가. 이게 이 나라의 젊은이들 다 썰어갖고 그때 학자들도 다 썰어갔어. 전부 다 이런 것들이 일어난 게 왜 이런가 연구 분석을 하고 대자연의 근본을 깨우치는데 앞서서야 되는데, 이런 건 안 하고 앉아서 뭐, 뭐 한대나? 뭐 진공묘유 한대나? 에레이 미친놈들. 진공의 기대가 뭐하고로? 하나님 은혜를 받을 길 하나? 하나님 은혜 받으면 뭘 해서 어디에다 쓰게? 백성들의 피와 땀과 인류의 피와 땀이 이 한반도에 시뻘건 물을 들이거늘 지도자들이 뭘 한단 말이야. 사상가와 종교 지도자들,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인류의 지도자들입니다. 누구도 그 말에는 아니다 하지 않을 겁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할 일을 못 했을 때는 모든 백성들이 갈 좌표를 잃는다라는 사실입니다. 내가 기초작업할 때는 어떻게 비비도 되지만 기초작업이 끝나고 좌표를 놓고 우리가 설계를 해서 가야 되는 데는 그 근본적인 좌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없으면 우왕좌왕 살고 우리 인생은 추풍낙엽으로 그냥 무상으로 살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사람이 바르게 살아가는 길, 좌표는 놔줄 수 있는 기본은 생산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왜 그렇게 힘이 들었는지, 수천 년 동안 이렇게 고생을 했는지 이 원리를 찾았어야 되는데 이걸 찾지를 못하고 우리는 지금까지도 헤매고 있었다.